자, 오늘은 세 종류의 마이크를 음질 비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나왔고요. 왼쪽에 있는 마이크는 MXL990 USB 타입입니다. 그리고 가운데 있는 마이크는 씽크웨이 SM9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기종은 필라 CM5010 마이크입니다. 음질이 뭐 다 셋 다 준수하고 괜찮습니다. MXL990은 느낌이 약간 UFO 마이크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UFO 마이크처럼 약간 중저음도 강조가 되고 소리가 깔끔한 느낌이 좀 있고, 가운데 이제 SM9은 원래 지난번에 테스트 했었던 대로 트여 있는 느낌의 소리가 나요. 예, 공간 소리와 트여 있는 느낌의 소리가 있고, 그리고 필라의 CM5010 프로도 가격대에 비하면은 상당히 준수한 음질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약간 감이 조금 먼 감이 있는데 요거는 요거 조금 뭐 볼륨을 up하면 될 것 같은데, 여튼간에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.